저는 지금 제주도 가려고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주도 가는 목표는 한라산 일정이고, 가는 김에 한주훈 선생님 요가원에 가서 몇 타임 수련도 조금 이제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한주훈 선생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왔습니다. 저 모퉁이만 돌면 한주훈 선생님 요가원입니다. 컨디션이 좋아도 제대로 따라하기 힘든데 최악의 컨디션이었답니다. 그럼 저는 수련하러 들어갑니다. Here we go! 역시 아직 갈 길이 멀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저의 가장 큰 과제는 식이 조절인데 앞으로 제가 잘 해낼지 모르겠어요. 아직 게스트하우스 체크인 시간이 남아서 사라봉을 한 바퀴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주변을 배회하다가 1시간 일찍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한주훈 선생님 하타 수련 올 때는 최소 3일, 적어도 일주일 정도 시간을 넉넉히 잡고 하루 3타임 모두 수련을 하기 위해서 계획을 잡고 오시는 게 좋아요. 저는 한숨 자고 저녁 타임에 한 번 더 수련하러 갈 거예요.
다 미리미리 하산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